야, 대진 꿀잼이네. 구조적으로 도르트문트가 맨시티를 이길 수 없다. 아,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이 맨시티가 이 스트라이커의 좀 무게감이 있는 역습이 강한 팀을 만났을 때 지는 경우가 꽤 많았습니다. 박빙 보겠습니다. 파리와 생제르맹, 파리와 생제르맹. 어, 파리 생제르맹이 잘하는 거는 인정합니다. 포체티노가 토너먼트에서 강자라는 생각은 저는 해본 적이 없어요. 냉정하게 뮌헨과 파리는 어, 뮌헨 승을 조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포르투와 첼시. 하, 첼시는 램가똥 나오고 일이 좀 잘 풀린다. 리버풀과 레알은 뭐 말할 거 박빙입니다. 박빙. 그러면은 사 강전에서 만약에 맨시티와 뮌헨 만난다 그러면은 맨시티 뮌헨 슬슬 정리하자. <laughs> 사 강 시작 전에 바이에른 뮌헨부터 보고 가자. 야, 일단 뮌헨은 가격 변동이 없습니다. 파리 한번 가보자. 어, 조금은 가격대가 예, 슬슬 예, 뭔가 분위기가 조금 쉽지 않네요. 네이마르는 그래도 빨간불이 있네. 뭐 아무래도 이제 팔 강전 복귀하는 그런 느낌이 좀 있는 것 같아. 마르키뉴스, 디마리아. 어, 아직 그 추첨을 하고 발표된 지가 얼마 안 지나가지고 즉각적인 반영은 좀 안 되고 있는 것 같긴 한데, 근데 조금의 이제 의미가 있는 거는 음바페가 약간 큰 하락세에 들어갔다는 거. 야, 맨시티 한번 보자. 맨시티 팬들은 도르트문트를 만나가지고 어떤 느낌 가지고 그냥 볼게요. 오, 일단 흔들림 없어. 디아스와 긴도와 흔들, 흔들림 없고, 더브라이너도 다시 또 상향세를 잡고 있고, 존 스톤스 오르고 있고, 로드리, 로드리가 사억까지 갔네요. 사억. 그러니까 맨시티는 딱히 흔들림이 없습니다. 도르트문트 다 필요 없고 홀란하고 산초 정도만 보면 돼. 홀란 사억대까지 갔다가 지금 여기까지라 보는 것 같은데, 여기까지라고 보는 느낌이 <laughs> 어, 나는 박빙으로 보고 있는데, 일단 뭐 도르트문트 코인 타신 분들은 여기까지가 끝인가 보 약간 느낌 테크. 야, 일단 첼시가 진짜 이번 시즌은 최고의 코인 될 것 같은데 한번 보자. 와, 이런 느낌인가 보다. 제가 말씀드렸죠. 리디거 팔억일 때 다른 분야 다른 전문가들이 저에게 리디거 팔억 오버롤 구십일에 비해서 비싸다, 이거 잘못된 거다, 제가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리디거 충분히 올라갑니다. 하베르츠가 이번 챔스 좀 잘해지고 십억. 티모 베르너가 지금 빨간불이라는 얘기가 뭐냐면은 그만큼 자신감이 있다는 거지. <laughs> 야, 이거 천만 원짜리가 삼억 오천 같네. 와, 축제입니다, 축제. 광기예요, 광기. 제가 봐도 지금 타도 전혀 절대로 늦지가 않습니다. 자, 그리고 리버풀과 레알 마드리드. 어, 여긴 좀 평온하다. 오, 오, 티아고. 그렇지. 어, 축신 티아고의 화려한 부활을 모두가 기대하고 있는 거지. 음. 야, 이번에 반데이크 팔 강부터 만약에 복귀할 수 있었다고 한다면은 결승 갔을 때 이거 급여 십육에 대장 나오는 거였네. 야, 일단, 일단 레알 마드리드가 그러면 좀 올라가는 분위기인가? 지금 많은 분들은 어, 레알도 슬슬 던지는데, 근데? 라모스도 지금 떨어졌다가 다시 오르긴 할 것 같긴 한데, 오, 모드리치. 아직 레알하고 리버풀은 변화가 없네요. 팔 강 대진표 나온 기념 신보석 솔로 던질까 말까. <laughs> 들어가볼 만한 코인들 베스트 십일으로 한번 짜보자. 제가 봤을 때 챔스 전체 일 대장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마르코스 알론소. 지금 엄청나게 오르고 있긴 한데 이 분위기면은 가능하지. 근데 오버롤 칠십삼이니까 지금부터 금카 만들어 놓고 대기하면은 이거는 실사용이에요. 대략 이거 이상 스탯 나오거든? 요거는 금카 달아가지고 풀케미에 어쩌고저쩌고 하면은 스탯이 이거 이상으로 나와요. 급여 팔짜리가. 디아스. 맨시티도 지금 제가 봤을 때 가능성이 있어요. 그, 그, 일단, 일단 넘어가자. 어, 수비 놔두고, 야, 귄도안. 더브라이너가 와도 문제가 없었던 귄도안. 그리고 사 강까지만 가도 고레츠카야. 놓고 싶긴 한데 그래도 실사용 레벨에는 아무래도 고레츠카 같아. 어, 로드리가 잘하긴 해. 요런 느낌으로 가자. 그 다음에 마운트. 얘도 지금 오버롤 구 위달이어가지고 한 요 정도 볼 수 있어. 은카 풀케미 이 정도 볼 수 있습니다. 야, 이거만 가도 지금 완전 그냥 떡상 열차지. 베르너는 진짜 근데 이런 말 건데 첼시 팬들은 양심이 없나? 아니 좀 잘한다 잘한다 그 결승 가겠네 뭐 이런 얘기하니까 그냥 뭐 바로 치고 들어와가지고 무슨 뭐 베르너 집어넣으라 뭐 그런 소리 하시네. 베르너가 골만 못 넣지 다른 건 다 잘한다. 공격수는 골만 잘 넣으면 돼. 어, 셰브첸코와 토레스 시절 어, 다 포함해가지고 첼시 특! 자꾸 공격수 보고 경기력 도루줌. 공격수는 골만 넣으면 되는데 계속 그래도 셰브첸코가 움직임은 좋아서 찬스를 만들었지 뭐 이런 식으로 <laughs> 약간 첼시 팬들의 특징이에요. 어, 왜 자꾸 공격수에게서 골을 빼고 평가를 하는지 어, 그런 부분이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와, 근데 레알이 만약 결승 가면은 이제 모든 키퍼는 이걸 것 같긴 해. 떨어지더라도 실사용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 이거 이제 원톱이 문제인데 원톱은 이제 많은 분들이 레반도프스키를 조금 기대를 하시고 계시거든요. 저는 왠지 모르게 더브라이너가 좀 이번 대회는 공격적으로 공격수처럼 나오지 않을까. 그럼 쓰리백으로 가자. 레반으로 가자, 레반. 어. 요렇게 보겠습니다. 장기적으로 봤을 때 쭉 안고 갈 수 있는. 그러니까 실제로 지금 얘네들 오른카로 팀을 짜면은 스쿼드가 안 밀립니다. 실사용 플러스 떡상 가능성 베스트 십일입니다.